아파트 각 동마다 있는 지하실 공간입니다. 개선 전에 휴게실로 쓰였던 공간을 들어가 보니 벽에는 군데군데 곰팡이가 보입니다. 지하실이다 보니 공기도 좋지 않습니다. 경비원들의 건강한 휴식 공간을 위해 아파트 입주민들과 관리사무소 그리고 경기도가 손을 잡고 지난해 지상에 휴게시설을 마련했습니다. 공간이 더 넓어진 것은 물론이고 곰팡이도 없고 환기도 잘 됩니다. 야간 업무를 맡은 경우에는 잠시 숙면을 취하는 등 충분한 휴식도 가능합니다.
여름에 더웠고 저 할 때 에어컨이나 모든 게 좀 빵빵하게 나오고 겨울에 추울 때 바닥이나 온풍기가 돌아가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고, 전에는 잠을 못 잤어요. 그냥 앉았다가 나오고 그랬는데.
네, 여기 첫째 그 곰팡이 냄새가 안 나니까 일단 좋고요. 이렇게 휴게실을 만들어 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지금 아주 우리 경비원들이 잘 쓰고 있고요.
아파트 관리 노동자들의 휴게시설은 아파트 안에 시설물을 설치하거나 공간을 확보해야 하는데요. 때문에 입주민들과 관리사무소의 적극적인 참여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아파트도 입주민들과 관리사무소의 적극적인 참여와 설득으로 아파트 미화원들의 휴게 공간을 개선했습니다.
어, 이런 이제 그 사업 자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제 입주자 대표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건 필수적으로 휴게시설이 필요하다라는 개념으로 입주민을 설득을 했고요.
우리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해보자. 아, 내 아내나 또 우리 가족이 미화원일 때 어떻게 그 밥도 서로 상도 못 놓고 무릎 위에 마주 앉아서 먹을 좀, 좀 개선해 드리는 게 안 좋겠냐.
기존에는 미화원 두 명이 서로 마주보고 앉아있으면 무릎이 닿을 정도로 좁은 공간이었지만 지금은 두 다리를 뻗고 편히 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이 생긴 겁니다.
거기는 늦게 네 시, 세 시 사도 이렇게 다리 못 뻗어요. 그게 너무 편안해요. 이제는 뭐 이게 더 바랄 게 없어요. 너무, 너무 감사하고 시원하고 따뜻하고 감사합니다.
경기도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 년 동안 휴게시설 천사백오십 곳을 개선해왔습니다. 광역지자체 중 제일 처음으로 시작한 사업인데요. 도내 아파트 단지를 대상으로 단지당 최대 오백만 원의 개선 비용을 지원해 휴게시설 신설, 지하 휴게실의 지상 이전, 샤워실과 냉난방기 설치 등 필수 시설을 확충해온 결과입니다.
어, 신축 아파트의 휴게시설 설치 의무를 철저히 점검하고 노후 단지에는 리모델링 및 가설 건축물 설치를 통해서 앞으로도 휴게시설을 어, 계속 확충해 나갈 계획입니다.
GTV 뉴스 이슬비입니다.